여러분은 외국 입국 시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경험을 한 일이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 여권이 무기이며 부러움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가거나 출장을 갈 때 비교적 쉽게 입국할 수 있는 여권의 혜택을 누리고 있는 한국 사람들은 정작 한국 여권의 파워를 모를 것입니다. 여기 한국은 후진국 동아시아 국가 중 하나라고만 알고 있던 그녀, 공항에서 한국인 유학생의 입국 상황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럽의 작은 나라 벨기에에 살고 있는 니카라고 합니다. 우리 벨기에는 프랑스어와 네덜란드어, 독일어가 쓰이는 서유럽 국가이고 작지만 강한 나라로 저는 벨기에 국민으로 자부심이 있답니다. 왜냐하면 벨기에는 전 세계에서 폭동이나 소요 없이 가장 긴 시간 무정부 상태를 유지한 나라로 기네스북에까지 오를 만큼 중앙정부가 없더라도 국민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벗어나지 않는 책임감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들 유럽연합 본부가 독일이나 프랑스 어딘가에 있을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벨기에의 수도 브뤼셀에 있고 북대서양 조약기구 본부, 유럽연합군 최고사령부, 유럽연합회의기구 등 유럽의 주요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위치해 있는 나라이죠. 서유럽의 네덜란드와 룩셈부르크와 함께 베네룩스 삼 국으로 불리기도 하며 서유럽의 중심이기 때문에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해요. 저는 어릴 적부터 벨기에의 수도인 브뤼셀에서 나고 자랐고 대학교 진학을 앞두고 고민을 하다가 저는 경제학 관련하여 전공을 택하게 되었어요. 사실 전공이라는 건 대학교에 와서 정하는 거기 때문에 저의 경제 지식과는 무관하게 막연한 관심으로 과목을 선택하게 되었죠. 배우면 배울수록 경제학이라는 학문에 빠져들게 돼 즐거움을 느끼면서 학교를 다니는 중이었어요. 대학생활 이 년 차에 접어들 무렵 캠퍼스에 새로운 얼굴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검은 머리카락과 황금빛 피부를 가진 동양계 학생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했죠. 이전과는 다른 문화적 다양성이 학교에 스며들기 시작한 것 같았어요. 그녀의 이름은 경아였고 다른 친구들은 호기심에 관심을 가지며 그녀에게 말을 거는 친구도 있었고 인종차별을 하는 친구들도 있었죠. 제가 함께 다니는 친구들은 차별을 하지 않는 점잖고 젠틀한 친구들이라 다른 친구들이 그녀를 놀리거나 괴롭힐 때면 제 친구들이 막아서며 도와주었어요. 저는 그 친구들 무리에 함께 다녔기 때문에 속으로 그녀를 무시했지만 거의 티는 내지 않았죠.
하지만 친구들이 그녀를 대하는 모습을 보고 속으로는 비웃었고 동양인이라고 무시하고 스스로 우월감에 차 있어 진심으로 그녀에게 다가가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동양인이라고 하면 니하오, 칭칭총이 먼저 떠오르며 냄새나고 청결하지 못한 시끄러운 사람들이라는 인식이 있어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았던 것도 사실이었죠. 그리고 저는 처음에 그녀가 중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제가 알고 있는 동아시아 국가는 중국과 일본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동아시아 국가에 대해 궁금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중국과 일본 사이에 낀 지도에서 잘 보이지도 않는 한국 출신이었던 거죠. 저는 후진국인 동아시아 국가에서 어떻게 유럽까지, 그것도 유럽의 중심 국가인 벨기에로 유학을 왔는지 아주 의심이 되었죠. 분명 그녀는 투명하고 공정한 방법으로 오지 않았을 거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마 그녀는 기부 입학을 하였거나 교수에게 부정한 청탁을 하고 입학했음이 분명하다 여겼죠. 그러던 어느 날 경제학 전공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팀워크로 할 수 있는 과제를 내주셨어요. 그 교수님은 평소에도 팀워크나 팀 프로젝트 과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셔서 누구와 함께 팀 구성이 되느냐가 정말 중요했죠. 무임승차하는 팀원 하나 잘못 만나면 고생할 게 뻔해 서로 눈치를 보며 누구와 한 팀이 될지 긴장하는 상황이었어요. 팀 프로젝트 과제는 동아시아 국가 중 한 나라와 유럽 국가 중 한 나라를 정해 비교를 하여 제출하는 것이었죠. 학생들은 왜 동아시아 국가를 해야 하는지 비웃는 학생들도 있었고 교수님의 말에 그냥 수긍하는 학생들도 있었어요. 한 학생이 왜 하필 비교를 유럽 중 한 국가와 동아시아 국가를 정해서 하냐고 물었더니 여러분은 벨기에를 보고 있는 타국의 시선이 어떤지 알고 있냐고 되물으셨죠. 그러자 한 남학생이 벨기에는 유럽 국가들 중에 영토는 작지만 유럽의 중심 기관이 이곳에 있으니 벨기에를 작지만 강하고 무서운 나라로 여길 것 같다고 하였어요. 교수님은 그 말도 물론 일리가 있지만 요즘 시대에 세계 여행이 잦아지고 각종 에스엔에스가 발달되면서 벨기에 시민들의 의식과 교양 수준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다고 하였죠. 다들 무슨 말인가 의아해하며 교수님을 바라보았더니 교수님은 바로 유튜브에 올라온 인종차별 영상을 보여주었어요. 화면 속 벨기에 사람은 동양인으로 보이는 여성에게 니하오거리는 건 기본이고 여자를 보고 한국에서 왔냐고 술 마시자고 야유하며 교양 없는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이건 약과였어요. 교수님이 보여주신 다음 영상은 더 충격적이었죠. 관광객으로 보이는 동양인 여성이 가방을 메고 거리를 두리번거리며 걸어가는데 어떤 자전거가 그녀 옆을 지나가면서 머리에 손에 갖고 있던 소스를 부으니 당황해하는 그녀의 표정을 보며 웃고 조롱하며 도망가는 것이었어요. 같은 벨기에인이지만 그 영상을 보는데 제가 그런 것처럼 얼굴이 화끈거리고 다들 강의실에 앉아있는 그녀에게 괜히 미안해하는 표정이었죠. 교수님은 이어 말씀하시길 이 장면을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보면 벨기에 국민들을 어떻게 생각할 것 같냐고 반문을 하셨고 아까 자신있게 대답을 하였던 남학생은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었고 나머지 학생들은 본인이 잘못한 듯 고개를 떨구고 있었어요. 교수님은 이게 벨기에 국민들의 민낯이라고 아마 여기 강의실에 앉아있는 학생들도 아시아인들을 무시하고 조롱한 경험이 분명 있을 거고 겉으로 표출은 안 했더라도 속으로 무시하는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하셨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조롱하고 무시하는 나라가 유럽 국가의 경제력과 비교했을 때 어느 수준인지 깨닫고 최소한 경제학과라면 숫자와 통계를 보고 비교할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하지 않겠냐며 동아시아 국가에 대해 알아보라고 하셨죠. 저는 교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오셨나 속으로 많이 찔렸어요. 한편으로는 현재 강의실에 벨기에 사람만 있는 게 아닌데 다른 나라 사람 앞에서 벨기에를 폄하하는 것 같아 교수님의 태도가 밉기도 하였죠. 팀 프로젝트의 구성 인원은 네다섯 명씩 구성해야 하는 것이었고 다른 친구들은 빠르게 팀을 구성하였는데 교수님한테 저런 말을 들은 직후였는데도 한국인 유학생인 경아는 팀 구성을 못하고 있는 것이었죠. 그때 제 친구의 무리인 알렉산드라와 마리아가 경아에게 함께하자고 권유를 하였고 그렇게 해서 우리 넷은 함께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프로젝트의 과제는 두 나라를 정하여 그 나라의 경제 분석과 문화에 대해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이었고 다른 친구들이 한국에 대해 궁금해하여 과제는 경아의 모국인로 정하게 되었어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동아시아는 일본 빼고 다 후진국이라는 인식이 강하게 있었고 내가 경아라면 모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 못 살기 때문에 경제 수준과 문화의 실체가 드러나면 부끄러워 마다했을 텐데 경아는 망설임 없이 한국에 대해 프로젝트를 하자고 동의하는 것이었죠. 그녀의 당당한 태도에 저는 속으로 어디 믿는 구석이 있는 건가 궁금하기도 했어요. 우리의 팀 프로젝트는 그렇게 시작되었고 저의 첫 번째 과제는 한국의 경제 수준에 대해 조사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한국 경제에 대해 조사를 하다 결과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한국의 지디피는 세계 십오 위 안에 드는 놀라운 상황이었죠. 게다가 한국은 아이티 강국으로서 디지털 기술이 발전해 있고 교통도 편리하고 의료시설이 발달해 있는 등 다양한 인프라가 있다는 것이었어요. 어떻게 분단 국가이고 아직 전쟁 중인 국가라고만 믿었던 한국이 세계 십오 위 안에 들다니 스스로 조사한 결과지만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해선 관심이 없었는데 조사하면 할수록 벨기에 십 대들 중 케이팝에 열광하지 않는 학생들이 드물 정도였죠. 그리고 벨기에에서는 특히 태권도가 인기가 많은데 필리프 벨기에 국왕은 태권도에 대한 관심이 많고 태권도 보급에 기여한 공로로 국기원을 터 태권도 명예 팔단을 받았다고도 했죠. 벨기에에서 태권도 인구는 약 일만 명 정도로 천이백만이라는 작은 인구수에 비해 일만 명 정도로 상당히 많았죠. 생각보다 한국은 전쟁 후 단 몇십 년 만에 지금 같은 성장을 했다는 사실이 믿기 힘들었죠. 이와 비교하니 벨기에는 몇십 년 만에 한국처럼 도약한 것이 아닌 예전부터 있던 것을 지켜왔던 것, 그리고 주요 기구들이 브뤼셀에 있는 것 말고는 한국처럼 뚜렷한 성장 문화는 없는 것 같았어요. 오히려 벨기에가 최고다 하는 식의 생각이 초라해지고 한국은 더 치켜 세워지는 것 같아 그녀에게 조금 질투가 났어요. 벨기에가 잘 사는 나라지만 지디피가 상위 랭킹에 있는 것은 아니라 유럽 국가들 중 비교할 나라를 영국으로 하자고 제안하였죠. 그리고 유럽 국가끼리는 여권만 있으면 기차나 비행기를 타고 손쉽게 서로 왕래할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나라는 함께 여행하며 경제 수준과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오자고도 제가 제안했어요. 유럽 친구들은 어릴 적부터 다른 유럽 국가는 어렵지 않게 다녔기 때문에 거부감이 없을 거라 짐작했지만 경아는 좀 주저하는 것처럼 보였죠. 그녀는 과제를 하러 여행까지 가냐고 했지만 실제 경험한 것을 토대로 프로젝트를 완성하면 훨씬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설득했어요. 저는 그녀가 난민 문제로 출입국이 엄격해진 유럽에서 입국 거부를 당할까봐 두려워 여행 제안에 주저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다른 팀원들과 그녀는 이번 프로젝트가 졸업을 하는데 영향력이 있는 과제인 걸 알고 있어 결국엔 수긍하고 다 함께 영국으로 가게 되었죠. 경아를 제외한 우리는 모두 벨기에 사람들이었고 유럽 국가를 제외한 다른 국가는 모두 입국 심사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 영국이라 경아를 까다롭게 인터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이러면 안 되지만 입국 심사를 하면서도 알게 모르게 그녀와 우리나라의 위치를 조금이나마 인지시켜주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드디어 영국에 도착해 입국 심사대에 도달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입국 심사대에서는 너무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고야 말았죠. 바로 한국인 유학생 경아는 우리와 마찬가지로 그 어떤 인터뷰도 하지 않고 바로 통과하게 된 것이었죠. 저는 너무 황당해 되려 입국 심사원들에게 질문을 하였죠. 최근 난민 문제가 심한데 그것도 동양인을 이렇게 쉽게 받아주도록 당신의 정부에서는 수락을 한 거냐고 되물었고 입국 심사 직원의 대답은 너무 놀라웠어요. 당신은 한국이라는 나라를 모르나요? 입국 심사대 직원으로 이십 년째 일하고 있지만 한국 사람들은 무비자로 모든 유럽 나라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여권 파워를 아직 모르시는군요. 한국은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는 국가, 즉 무사증 입국 가능국 수는 총 백팔십구 국이고 이 정도면 거의 프리패스급입니다. 당신은 몇 개의 나라를 아시나요? 어느 나라에 가보셨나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보셨나요? 벨기에 사람들이 자국민에 대한 자부심이 강한 건 알지만 한국을 모르고 가보지도 않았으면서 이렇게 당사자 앞에서 그런 이유를 묻는 건 아주 실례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말을 요약해보면 원래 한국은 전 세계 어느 나라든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여권이고 여권 파워로 따지면 전 세계 삼 위권 안에 드는 국가라고 말하는 거였죠. 한국 여권을 들고 있으면 전 세계의 웬만한 국가는 다 갈 수 있다니 한국 여권이 그 정도나 대단한 줄은 전혀 몰랐던 사실이었어요. 이후 그는 한국인 경아에게 관심을 보이며 자기가 얼마 전에 한국에 갔다 왔다고 그곳은 아주 환상적이고 멋있으며 모든 한국 사람들이 친절하고 치안이 아주 훌륭했다고 극찬을 하며 그녀와 대화를 이어나가고 싶어 했죠. 한국이란 나라는 제가 생각하고 있던 후진국이 아니라는 뜻이었어요. 앞서 팀 프로젝트에서 한국에 대해 조사한 결과를 믿을 수 없었지만 공항 입국 심사를 하며 제가 한국에 대해 완벽히 잘 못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전 어색하게 경아에게 다가가 한국 여권을 구경해도 되냐고 물어봤죠. 벨기에 여권도 어디 가서 뒤지지 않지만 도대체 어떻게 생긴 여권이 전 세계 국가를 쉽게 입국할 수 있는 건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심지어 유럽 사람들이 장기 휴가지로 가는 동남아시아를 여행 갈 때도 최소 삼 일 전에 비자 발급을 받아야 하는데 경아에게 물어보니 그곳마저도 한국은 무비자로 그냥 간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여권이 이 정도로 힘이 세다는 게 정말 놀라웠죠. 심지어는 미국 여권도 이길 정도니까 말이에요. 동양에서 온 한국인이라고 무시하고 깔보았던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졌어요. 팀 과제를 할 때 수치상으로 보이는 자료들로 한국의 수준을 믿지 못했지만 공항에서 입국 심사원의 말을 직접 듣고 몸소 체험하니 그제서야 머리에 돌덩이를 맞은 것처럼 띵 하더라고요. 이번 공항을 계기로 생각이 많이 바뀌어 한국이 경제대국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 전엔 과제를 위한 조사였다면 공항에서 있던 일 이후에는 진심으로 한국에 대해 궁금해졌고 그건 함께 간 벨기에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영국에 대해 배우러 떠난 여행이 아이러니하게 경아에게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여행이 되고 말았죠. 그녀는 과제 제출을 위해 한국에도 같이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제안하였고 함께 가게 되면 가이드를 다 해주겠다고 우리에게 엄청난 기대와 설렘을 주었어요. 경아와 한국에 대해 무시하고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봤던 것을 진심으로 사과하고 한국의 문화에 대해 더 알아가고 싶어졌죠. 벨기에로 다시 돌아와 우리 팀은 과제를 성공적으로 마쳤고 경아 덕분에 한국에 관련된 자료 수집은 너무 수월하게 찾을 수 있었고 그녀 덕분에 우리 팀은 가장 높은 점수를 받는 쾌거를 이룰 수 있었죠. 우리는 모두 그녀에게 고맙다고 다 경아 덕분이라고 감사를 표했고 그녀는 너무 겸손하게 다 같이 한 노력이니 우리의 성과라고 말해주었어요. 우리는 그날 축하 파티를 하자고 브뤼셀 광장으로 향했고 너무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고야 말았죠.
브뤼셀 로얄 갤러리 생위베르 거리를 친구들과 지나고 있는데 한류 커뮤니티에서 케이팝 댄스 플래시몹 행사를 하고 있는 것이었죠. 생위베르 거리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상가 중 하나로 해마다 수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는 곳이에요. 굉장히 매력적이고 신나는 음악이 흘러나왔고 수백 명의 사람들이 발걸음을 멈추고 그 음악 리듬에 맞춰 함께 흥겨워하고 있었죠. 그때 경아도 그 음악을 아는지 흥얼거리며 리듬을 타기 시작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도 알 수 없는 음악에 매료되어 신나게 즐기고 있었는데 그 음악이 바로 케이팝이었어요. 춤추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전해졌고 어떤 아주머니는 마흔이 넘었지만 케이팝의 열성적인 팬이라고 중년을 위한 케이팝 댄스 워크숍이 있다면 참여하고 싶다고도 하였죠. 저만 유행에 뒤처졌는지 이제야 케이팝을 제대로 듣고 보다니 세계인들이 왜 이렇게 케이팝에 열광하는지 무척 이해되는 공연이었어요. 저는 저 음악이 뭐냐고 어떤 가수의 것이냐고 물었고 경아는 블랙핑크와 비티에스의 음악이라고 하였어요. 우리는 그 자리에서 비티에스를 찾아보았고 사진으로 그들을 보는 순간 너무 놀라고 말았죠. 동양인 남자를 보며 잘생겼다고 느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는데 비티에스는 달랐어요. 다들 피부도 좋고 이목구비도 또렷하며 노래도 잘 부르고 목소리도 매력적이며 춤까지 잘 추니 세계인들의 여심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겠다 싶었죠. 그 공연은 케이팝 댄스 동호회였고 저도 그들의 춤을 너무 배우고 싶어 참가 개최자에게 나도 배울 수 있냐고 물어보았어요. 그곳은 케이팝 아카데미에서 나온 학원생들이 케이팝 댄스를 공연하는 것이었고 강사로 보이는 한 여성이 아쉬운 표정을 하며 올해 케이팝 아카데미 수강 신청은 시작된 후 하루가 채 지나기 전 여든 명 정원이 조기 마감되었다는 이야기를 하였어요. 육 개월 뒤에 모집을 하니 그때 다시 신청해보라는 말과 함께 명함만을 건네받았죠. 경아는 우리가 한국 문화에 빠져든 것을 보고 혹시 한국식 치킨을 먹어보았냐고 물었고 우린 아무도 한국 음식을 먹어보지 못했다고 하였죠. 그녀는 벨기에에 와서 한국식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서 종종 해먹곤 했는데 드디어 한국식 치킨을 파는 곳이 루벤에 생겼다고 먹어보지 않겠냐 제안하였죠. 루벤은 브뤼셀에서 차로 삼십 분 정도 가야 하는 거리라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거리였어요. 우리는 이미 한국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많을 때라 흔쾌히 알겠다고 하였어요. 벨기에는 감자튀김으로 유명한 곳이라 치킨 요리는 케이에프씨에서 판매하는 너겟 종류가 대부분이었지만 닭을 튀긴 게 치킨인데 솔직히 그녀가 말하는 한국식 치킨이 특별할 게 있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경아는 벨기에의 환상적인 감자튀김과 한국식 치킨의 조화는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다고 너무 강력 추천을 하였고 한국식 치킨을 먹으러 가게 되었어요.
우리는 루벤에 도착하였고 치킨집을 보자마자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알아볼 수 없는 한글로 상호가 써 있었고 처음 보는 한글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예뻤어요. 그녀는 치킨집 이름이 서울 남역이라고 하였고 그 뜻이 무엇이냐 물었더니 한국의 지하철 역 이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였죠. 그러면서 그녀는 한국어를 잘 모르는 사람이 지은 상호 같다고 한국에서는 남서울역이라고 불린다고 말해주었어요. 그곳은 한국인이 하는 가게는 아니었지만 꽤 매력적으로 보였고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었죠. 경아는 사실 한국에서 저 치킨을 먹으면 훨씬 싼데 벨기에는 상당히 비싼 편이라고 하였죠. 하지만 이곳 아니면 먹을 수 없기에 경험할 가치는 있다고 하였어요. 치킨에는 맥주라고 그녀는 코리아 맥주도 함께 먹자고 하였어요. 우리는 서울 코리안 기본 후라이드 치킨과 양념치킨을 강력 추천한다고 하였고 우리는 그녀의 선택에 따라 두 메뉴를 먹어보았어요. 양념치킨을 먹으려면 이 점 오 유로의 추가 지불을 해야 했지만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하였죠. 드디어 주문한 치킨이 나왔고 우리는 치킨 맛을 보자마자 맛있어서 환호를 지르고 말았어요. 게다가 그녀가 추천한 맥주와 함께 먹으니 그 맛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바삭바삭하고 양념이 잘 배어 속은 정말 부드러운 맛이었어요. 경아는 사실 한국에서 이 양을 먹으면 훨씬 맛있고 이 가격에 반밖에 안 된다고 말하였고 더 맛있는 한국식 치킨을 맛보여주지 못해 아쉽다고 하였죠. 우리는 지금 이 맛으로도 충분히 감동하였는데 한국에서 먹으면 얼마나 더 감동적이겠냐고 다들 기대에 찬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죠. 그러자 경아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에서는 이런 음식을 원하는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먹을 수 있다는 거였죠. 밤 열한 시가 넘어서도 따끈한 치킨이 집으로 배달이 되며 주소가 불분명한 한강 잔디밭에서까지 먹을 수 있다는 말을 하였어요. 경아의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그런 세계가 진짜 존재하나 의심이 될 지경이었죠. 그녀는 곧 방학이라 잠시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인데 그때 한국에 오면 관광을 함께 시켜주겠다고 하였어요. 자기가 벨기에에 살다 보니 사실 한국이 얼마나 편했는지 이제야 느낀다고 저희에게 한국에서 일주일만 지내보면 얼마나 신세계인지 놀랄 거라고 하였죠. 우리 모두는 그녀가 하는 한국 이야기에 푹 빠져 당장이라도 비행기 티켓을 끊어 한국으로 놀러가고 싶었어요. 그녀는 지금 항공권을 예약하거나 경유를 하면 그리 비싸지 않은 가격에 갈 수 있다고 말하였지만 시간과 여행 경비가 필요하니 아르바이트를 이번 방학 때 열심히 해서 한국에 갈 돈을 모은 후 가겠다고 하였죠. 우리 셋은 그렇게 한국을 가기 위해 방학과 주말에도 아르바이트를 하며 돈을 모으고 있어요.
경아는 벨기에에서 대학교를 졸업한 후 한국에서 취업을 하겠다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갔고 저희는 아직도 경아와 연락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셋은 다음 달에 드디어 한국에 여행을 갈 계획이에요. 경아가 물론 가이드를 해주겠지만 우리도 각자 가고 싶은 곳들을 검색하느라 매일 밤 늦게까지 준비 중이랍니다. 유럽인들이 좋아할 만한 관광지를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전조사 한 바로는 경복궁에서 한복 입고 사진 찍기 체험을 꼭 하고 싶고 인사동이라는 곳에서 한국 전통문화를 느끼고 싶어요. 경아에게만 의지하면 너무 민폐이니 여러분들이 관광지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의 국제적인 위치를 아주 잘 나타내는 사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경아와 사연자가 빠른 시일 내에 한국에서 만나 우정을 나눴으면 좋겠네요. 구독자 여러분이 사연자에게 한국의 관광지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접수된 이메일로 취합하여 보내려고 합니다. 많은 추천 부탁드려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